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의 길에 빠지니 뭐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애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자비로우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 저희들을 다시 주의 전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받고 누리며 은혜 가운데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죄와 허물 가운데 있는 죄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며 하나님 자녀로 하나님 삼아 주시사 오늘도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께서 지혜도 함께하여 주시고 건강도 더하여 주시옵시며 우리 앞에 모든 행하는 일마다 어려운 장애물들을 능히 이겨나갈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정가정마다 기억하여 주시고 자녀들의 앞길을 열어주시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께 쓰임받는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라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이 항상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또 백성들을 사랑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나라가 날마다 확장되어가며 하나님의 백성들이 날로 사명을 잘 감당하여 많은 하나님의 앞에 생명의 열매, 구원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습니다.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십 장, 사무엘상 십 장 말씀 일 절로 마지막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네가 오늘 나를 떠나가다가 베냐민 경계 셀사에 있는 라헬의 묘실 끝에서 두 사람을 만나리니 그들이 네게 이르기를 네가 찾으러 갔던 암나귀들을 찾은지라. 네 아버지가 암나귀들의 염려는 놓았으나 너희로 말미암아 걱정하여 이르되 내 아들을 위하여 어찌하리요 하더라 할 것이요.
네가 거기서 더 나아가서 다볼 상수리 나무에 이르면 거기서 하나님을 뵈오려고 베델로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나리니 한 사람은 염소 새끼 셋을 이끌었고 한 사람은 떡 세 덩이를 가졌고 한 사람은 포도주 한 가죽 보대를 가진 자라.
그들이 네게 문안하고 떡 두 덩이를 주겠고 너는 그의 손에서 받으리라.
그 후에 네가 하나님의 산에 이르리니 그곳에는 블레셋 사람들의 영문이 있느니라. 네가 그리로 가서 그 성읍으로 들어갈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산당에서부터 비파와 소고와 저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날 것이요.
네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리니 네가 내게 가서 네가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칠 일 동안 기다리라.
그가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그들이 산에 이를 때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하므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전에 사울을 알던 모든 사람들이 사울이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함을 보고 서로 이르되 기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고
그곳에 어떤 사람은 말하여 이르되 그들의 아버지가 누구냐 한지라. 그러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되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더라.
사울이 예언하기를 마치고 산당으로 가니라.
사울의 숙부가 사울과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디로 갔느냐? 사울이 이르되 암나귀들을 찾다가 찾지 못하므로 사무엘에게 갔었나이다 하니
사울의 숙부가 이르되 청하노니 사무엘이 너희에게 이른 말을 내게 말하라 하니라.
사울이 그의 숙부에게 말하되 그가 암나귀들을 찾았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더이다 하고 사무엘이 말하던 나라의 일은 말하지 아니하니라.
사무엘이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여호와 앞에 모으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고 너희를 애굽인의 손과 너희를 압제하는 모든 나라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셨거늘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그런즉 이제 너희의 지파대로 천 명씩 여호와 앞에 나오라 하고
사무엘이 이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베냐민 지파를 그들의 가족별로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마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를 찾아도 찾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그들이 또 여호와께 묻되 그 사람이 여기 왔나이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시되 그가 진 보따리들 사이에 숨었느니라 하셨더라.
그들이 달려가서 거기서 그를 데려오매 그가 백성 중에 서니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 중에 짝할 이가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부르니라.
사무엘이 나라의 제도를 백성에게 말하고 책에 기록하여 여호와 앞에 두고 모든 백성을 각기 집으로 보내매
사울도 기브아 자기 집으로 갈 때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한 자들과 함께 갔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으나
그는 잠잠하였더라.
아멘. 말씀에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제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삼습니다. 그런데 사무엘과 사울 두 사람만 지금 한 사람은 기름을 붓고 한 사람은 기름 부음을 받았지 이스라엘 백성 중에 누구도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주의 일을 할 때 먼저 그 사람에게 알려주시고 또 성령으로 함께 해주십니다. 그래서 기름 붓고 나서 그 다음에 사울이 선지자들과 함께 또 이 그 예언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개인적으로도 은사를 내려주셔서 이 사울이 왕이 되기 전에 은혜를 먼저 받아요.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그 선지자들의 무리 속에서 함께 예언도 하고 또 은혜도 같이 나눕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제 나귀도 찾고 집으로 돌아오게 됐는데 자기 숙부인들이 어, 왜 이렇게 일찍 오질 못하고 아버지가 너무 걱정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할 때 아, 사무엘을 만나서 왔다 그러니까 사무엘을 만났다 그러니까 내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무엘은 당시에 이스라엘의 최고의 지도자고 또 하나님이 쓰시는 종인데 자기 조카가 나귀 찾으러 갔다가 사무엘을 만나고 왔다고 하니까 무슨 말을 하더 말씀을 하시더냐 하고 막 자꾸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나귀를 찾았다고만 합니다 하고는 다른 얘기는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아, 그만큼 사울이 신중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아, 내가 사무엘을 만났는데 이렇게 좋은 얘기를 하고 저, 제가 왕이 된다는데요. 막 이러면서 막 기름도 부어주고 막 성령도 받았어요. 이러면 그래? <laughs> 그리고 이제 그 다음부터 소문이 막 퍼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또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이 아, 저게 무슨 왕이냐 그러면서 또 어, 사무엘이 한 얘기하고 사울하고 둘이만 한 얘기인데 이게 온 동네방네 소문이 나가지고 그게 맞네 틀리네 말하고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이렇게 되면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상당한 방해가 될 수가 있는데 예, 아마도 이 사울이 하나님 앞에 은혜 받다 보니까 하나님 입술을 딱 지켜주셨는지 아무 말 안 합니다. 때가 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 지파를 어, 이제 지도자들을 전부 미스바에 불러서 자, 왕 달라고 했으니까 이제 왕을 뽑아주겠다. 어떻게 뽑으면 좋겠느냐. 그러니까 다 이제 각자 제비를 뽑으면 좋겠습니다. 제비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랫동안 해왔던 방식인데 어, 누가 뽑힐지 모르는 거예요. 똑같이 다 자격을 갖춘 사람들 중에 누군가 해야 된다면 그건 하나님 앞에 맡기자는 거예요. 인기 투표도 아니고 뭐 누가 더 어, 지지자가 많아서 뽑히는 그런 선거도 아니고, 선거는 지지하는 사람이 많으면 선출이 되는 그런 룰인데 제비 뽑기는 누가 뽑힐지 몰라요. 열두 지파 중에서 어, 뭐 하얀 돌이 예, 열한 개고 하나가 아, 이제 까만 돌이다. 그럼 까만 돌이 나온 지파 중에서 이제 뽑자. 이렇게 이제 룰을 정하면 어떤 지파가 뽑힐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뽑아보니까 베냐민 지파가 뽑히고, 그 베냐민 지파의 여러 가문 중에서 또 기스라는 집안에서 뽑히고, 그게 사울의 아버지잖아요. 나중에 사울, 기스의 집에서 그럼 누가 왕이 되면 좋겠느냐? 그리고 그 집안 사람들 중에서 다 제비를 뽑았는데 사울이 뽑힌 거예요. 이제 사울이 최종적으로 제비 뽑아서 왕이 된 사람이에요. 참 이게 어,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이해가 잘 안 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이 하나님이 정해주시는 방법이라고 다 믿었어요. 그리고 또 정말 인간이 어떤 어, 조작을 할 수가 없잖아요. 제비 뽑는다는 건 누구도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니까. 그런데 사울이 너무 무서워서 도망가가지고 사람들 옷, 옷 속에 숨어 있었다. 데리고 와보니까 키도 크고 인물도 좋고 우리 왕이다. 그리고 다 박수치고 이제 헤어진 거예요.
그리고 이제 헤어졌으니까 할 얘기가 없잖아요. 그런데 왕으로 뽑혔으니까 왕에게 우리가 축하한다는 뜻으로 다 하나씩 좋은 선물을 주자. 다 줬는데 어떤 불량배 중에서는 저게 무슨 왕을 하느냐 그러고 비웃고 간 사람도 있었다. 그러니까 초창기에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것은 제비 뽑아서 왕이 됐고 그 왕에게는 아무런 권한도 권력도 뭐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왕이 뽑히자마자 제일 먼저 기본적인 어, 구조는 만들었을 거예요. 그럼 누가 왕 옆에서 왕을 도와줄 것이냐. 각 지파의 대장들도 나오고 그래서 이제 대충 이렇게 나라의 지도자의 구성만 만들어 놓고는 지금 뭐 왕이 어디 잘 곳도 없고 무슨 군대가 지금 형성돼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사울이 아 그러면 저를 왕으로 뽑아주셔서 감사한데 하나님께서 제가 지금 뭘 어떻게 해야 될지는 잘 모르니까 다 집에 가시죠. 그래서 다 집에 간 거예요. 그 당시에 왕이라는 게 그런 정도밖에 아니었던 거예요. 자기도 집에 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집, 아버지 집이 자기 집이니까. 그리고 와서 내가 왕이긴 왕인데 나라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때부터 하나님이 이제 은혜를 내려주시는데 아무 능력도 없고 아무 조직도 없고 아무 군대도 없고 아무 뭐, 어, 재정도 아무것도 없는 이 상태에서 하나님이 먼저 사울을 온 백성들이 자기들이 뽑은 왕으로 다 알 수 있게 해주시고 때를 기다리게 하신 겁니다. 사울은 집에서 하나님이 때를 어, 주실 때까지 기다렸다가 블레셋 군대가 전면적으로 쳐들어오게 돼요. 그 왕이 하는 일이 뭐냐? 이 외적이 쳐들어오면 나라를 지켜야 되는 일을 해야 되니까 어, 왕이 나가자, 우리 전쟁하자 그러면 왕이 가자고 했으니까 다 이제 군대를, 군대를 예, 보내고 그래서 전투에 나가서 전쟁을 치르도록 이렇게 돼 있는데 다른 사람이 내가 나가자 그러면 따라 나갈 사람이 없는 거죠. 이 사람 우리가 뽑은 왕이 아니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 그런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먼저 일꾼을 뽑아서 세워놓고 준비시키고 또 그 사울 왕을 뽑기 위해서 사무엘을 통해서 먼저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일꾼들을 준비해 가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한 번에 갑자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준비를 하나님이 시키세요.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어떤 중요한 상황을 또 이렇게 만나게 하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에게 순종하고 준비되고 은혜 받은 자가 쓰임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울도 왕 되기 전에 먼저 은혜부터 받았다는 거예요. 예언도 하고 또 어, 성령의 감동도 받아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는 것을 체험하고 느끼도록 그렇게 했고, 사무엘은 사울을 이렇게 처음부터 만나서 하나님의 음성도 듣고 왕으로 세우는 과정에 전부 이제 이렇게 준비를 한 사람이잖아요. 지금으로 말하면 킹메이커다. 왕을 만들고 받들어 세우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사무엘은 이 사울을 왕으로 세우는 과정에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깊이 이렇게 관여돼 있고 또 준비를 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 사무엘이 사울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운 종인데 자기를 통해서 이 왕이 세워, 세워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왕에 대한 기대가 너무 큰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셔서 세운 왕이니까 정말 나라를 잘 다스리겠구나. 그걸 정말 보니까 나중에 블레셋도 이기고 굉장한 능력을 발휘하는 걸 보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구나 하면서 굉장히 좋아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하는 그런 말이 있어요. 사무엘도 합력하는 거예요. 자기의 몫으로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사울도 자기는 평범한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이 주의 종을 통해서 말씀하시죠. 또 기름 부음을 받죠. 또 성령도 받죠. 기름 부음을 받는다는 건 지금의 세례 정도에 해당할 수 있고, 또 예언을 해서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혔다는 것은 성령 받은 거하고 이제 같은 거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세례받고 성령 받고 나니까 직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서가 이렇게 진행되다 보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되는데 그 모든 것이 다 있어야 됩니다. 하나만 빠져도 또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모든 것을 다 경험한 사람들인데 우리는 하나님이 정해준 이 직분과 이 책임 안에서 일을 수행했고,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좀 나라의 정치에 큰 왕의 역할을 했다. 이 차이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부르시고 일꾼을 삼으시는 과정은 모두가 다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천국에 가면 동일한 칭찬과 영광과 기업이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기쁨으로 잘 감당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깨우시고 주의 전으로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말씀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린이 캠프가 또 드림 캠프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섬기는 종들이 피곤치 않도록 지켜주시고, 또 공부하는 우리 학생들 믿음의 훈련을 잘 받아서 장차 하나님 나라의 좋은 일꾼들로 다 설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정가정마다 기억하여 주시고 행하는 모든 일마다 하나님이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악한 것들은 다 물러나게 하시고 성령의 거룩하심과 은혜가 충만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